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9월 2일은 욕심과 실패 이와 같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일서 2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마귀는 우리에게 다가와 분수를 넘어선 주인 행세를 하라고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을 다 청지기로 세우셨습니다. 성경 로마서 12장 3절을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우셨다면 목사의 분수를 지켜야 합니다. 또한 장로, 권사, 집사, 평신도로 각각 세우셨다면 각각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바 직분을 잘 관리해서 하나님께 드려야지 믿음의 분량을 뛰어넘어 자신이 주인 행세를 하게 하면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일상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의 일과 사업, 그 밖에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분량을 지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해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해 주시지 사울왕처럼 왕으로서의 분량을 망각한 채 욕심으로 제사를 드리는 분수를 뛰어넘는 죄를 짓게 된다면 파멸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분수를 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남의 지위, 남의 물건, 남의 생활을 탐함으로 죄를 짓게 되면 관리자의 위치를 떠나 파멸에 이르게 되고 맙니다. 저와 여러분은 절대로 인생의 주인이 아닙니다. 주인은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관리자인 여러분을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라고 하시는데 이 예수님을 주로 믿지 않고 욕심대로 자신이 주인으로 살면 결국 심판을 받고 버림받게 됩니다. 만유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남녀노소 빈부귀천 할 것 없이 오직 예수 믿음으로 구원을 받으라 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관리자인 인간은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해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주신 하나님을 섬기는 생활을 해야 이 땅에서 축복을 받고 영원한 구원으로 들어가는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욕심이 잉태해서 죄를 낳았다면 죄를 장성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죄를 장성케 말라는 것은 만약 자신이 죄를 지은 줄 알면 하나님께 변명하지 말고 신속히 회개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죄는 우리 속에 자리를 잡고 더욱 장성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더욱더 큰 죄를 짓게 되고 결과적으로 주님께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면 그것을 따라 일을 해야 합니다. 믿음도 생기지 않았는데 남이 한다고 자신도 덩달아 흉내를 내다 보면 탐심이 되어 파멸하고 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역사는 마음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마음속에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의 분량대로 일을 하면 실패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9월 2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